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처음 남편을 만났을 때 그의 다정함과 따뜻한 미소에 마음을 빼앗겼지만 그 눈빛 깊은 곳에 숨겨진 상처가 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상처의 깊이를 조금씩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죠. 우리의 첫 만남은 친구의 소개로 이루어졌어요. 그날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들어오는 그를 보자마자 가슴이 설렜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날 남편은 저를 만나기 위해 3번이나 넥타이를 바꿔 맸다고 해요. 그런 소소한 이야기가 저를 웃게 만들었죠. 데이트를 거듭하면서 남편의 다정함과 배려심에 점점 더 빠져들었어요. 점점 마음을 열면서 남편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남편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하고 어머니와 새아버지와 함께 살았다고 해요. 하지만 그 생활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새아버지는 자신의 친아들과 남편을 차별했고 항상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다고 했죠. 밥을 먹을 때도 새아버지의 아들이 먼저 앉고 나서야 자리에 앉을 수 있었고 학교 준비물도 항상 부족하게 챙겨줬다고 해요. 남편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담담하게 말했지만 그 목소리 속에 담긴 아픔은 숨길 수 없었어요. 가끔 술에 취해 과거 이야기를 할 때면 남편의 눈에는 어린 시절의 상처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친아빠는 그냥 우리를 버리고 간 사람이에요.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어요. 생일날도 크리스마스에도. 어떻게 자기 아이를 그렇게 잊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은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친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너무 깊어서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힘들어했죠. 그래서인지 결혼 생활 중에도 특히 시댁 식구들을 만날 때면 남편은 항상 주눅 들어있는 모습이었어요. 새 시아버님 앞에서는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시어머니가 지시하는 대로만 따르는 모습이 안타까웠어요. 그런 남편을 볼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우리가 결혼한 지 1년 만에 임신 소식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은 처음에는 기뻐하면서도 불안해했어요. 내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요? 나는 아버지가 어떤 존재인지 잘 모르는데. 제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당신은 반드시 좋은 아버지가 될 거예요. 당신이 받지 못한 사랑을 우리 아이에게 주면 돼요. 우리 사이에 아들 호준이가 태어났을 때 저는 남편이 자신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어요. 처음 호준이를 안았을 때 남편의 눈에 맺힌 눈물을 잊을 수 없어요. 그렇게 강한 사람이 아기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오히려 새 시아버님 편이셨고 우리 아이에게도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명절에 시댁에 방문했을 때 새시아버님의 친손자에게는 선물을 크게 준비하면서도 호준이에게는 형식적인 선물만 준비하셨죠. 남편도 처음에는 호준이를 어색하게 대했어요. 자신처럼 상처받을까봐 두려웠던 것 같아요. 내가 아이에게 상처 주면 어떡하지? 내가 아버지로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남편은 매일 밤 이런 걱정을 하면서도 조금씩 호준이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했어요. 퇴근 후에는 항상 호준이를 안고 동화책을 읽어주었고 주말이면 함께 놀아주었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우리 가정이 행복해질 거라 믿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소식이 우리 가정을 덮쳤어요. 남편이 주말에 자전거 동호회 친구들과 라이딩을 하다가 큰 사고를 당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이미 남편은 저와 호준이 곁을 떠나고 말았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왜 하필 우리에게 이런 시련이 닥쳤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병원 복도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가 생각나요. 호준이는 친구 집에 맡겨두었고 저는 남편의 차가운 손을 잡고 있었어요. 그의 얼굴은 평화로워 보였지만 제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어요. 우리의 행복한 미래, 함께 늙어가는 모습, 호준이의 성장을 지켜보는 기쁨. 그 모든 꿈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어요. 아무리 소리쳐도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밤을 지새우고 다음날 장례 준비를 시작했어요. 모든 것이 현실이 아닌 것 같았어요. 장례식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남편의 회사 동료들, 자전거 동호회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까지. 그 중에 한 중년 남자가 눈에 띄었어요. 초반에는 멀리서 지켜보다가 조심스럽게 다가오셨어요. 그분은 자신을 남편의 친아버지라고 소개하며 오열하셨어요. 내 아들. 내 아들을 이렇게 보내다니. 시어머니와 새시아버님은 그분을 보자마자 얼굴이 변하시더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오느냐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장례식장이 순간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그 순간 누구도 저지할 수 없었어요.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여기 왔어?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장례식장을 가득 메웠어요. 하지만 그 중년 남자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눈물만 흘리셨어요. 그리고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저에게 다가오셔서 꼭 한번 연락해 달라며 명함 한 장을 건네주셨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와 새 시아버님의 욕설 속에 장례식장을 떠나셨죠. 저는 그때 명함을 주머니에 넣었을 뿐 그분에 대해 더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남편을 떠나보내는 슬픔이 너무 컸기 때문이에요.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정신이 없던 와중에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위로의 말보다 먼저 나온 말씀이 보험금은 얼마나 나왔느냐는 질문이었어요. 그동안 쌓인 것도 많았는데 그런 말을 듣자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어머님, 지금 그게 중요한가요? 당신의 아들이 떠났는데? 시어머니는 차갑게 대답하셨어요. 이제 호준이 키우려면 돈이 필요할 텐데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시댁과의 연락을 거의 끊다시피 했어요. 가끔 호준이 소식을 전하는 문자만 보냈을 뿐 직접 만나지는 않았어요. 남편 없이 혼자 호준이를 키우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호준이를 돌보느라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하지만 호준이의 웃는 얼굴을 볼 때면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호준이가 남편을 많이 닮아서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동시에 위로가 되기도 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문득 시아버님이 주신 명함이 생각났어요. 서랍을 뒤져 찾아낸 명함에는 김재현이라는 이름과 함께 직함이 적혀 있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호준이를 위해서라도 남편의 가족에 대해 더 알고 싶었어요. 용기를 내어 연락을 드렸더니 너무 반갑게 받아주시며 한 번만 만나달라고 하셨어요. 저도 남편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에 만남을 약속했죠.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시아버님을 만났을 때 그분의 눈에는 깊은 슬픔과 후회가 담겨 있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아버님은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내 아들을 항상 먼 발치에서 지켜봤어요. 대학 입학식 때도, 회사 입사할 때도, 그리고 결혼식 때도 멀리서 지켜봤어요. 차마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그 말에 저는 놀랐어요. 남편은 친아버지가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계셨다니. 알고 보니 시어머님과 아들을 버린 게 아니고 시어머님이 시아버님을 버린 거였어요. 시어머님이 새 시아버님과 바람이 나서 어린 아들만 데리고 도망갔다고 하셨어요. 법적으로도 싸워봤지만 그 당시에는 어머니에게 양육권이 주어지는 경우가 많았고 시어머니가 남편을 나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들을 만날 수 없었다고 하셨어요. 아내가 아들에게 아빠는 우리를 버리고 떠났다고 말했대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때 내가 너무 약했어요. 사업도 망하고 술에 의지하고 있었으니 그 상태로는 아들을 데려올 수 없었어요. 시아버님은 그때부터 악착같이 일하셨다고 해요. 시어머님이 돈을 엄청 밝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언젠가는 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믿으셨던 거예요. 사업을 일으켜 성공했지만 그때는 이미 아들이 성인이 되어 있었고 시어머니의 영향으로 친아버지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셨대요. 그래서 그냥 멀리서 지켜보기로 했어요. 내 욕심으로 아들의 평화를 깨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영영 만나지 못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시아버님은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여주셨어요. 남편의 대학 졸업식 사진이었는데 멀리서 찍은 것 같았어요. 남편은 학사모를 쓰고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 뒤로 시아버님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어요. 시아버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남편이 왜 그렇게 상처받은 눈빛을 갖고 있었는지 이해가 됐어요. 한쪽에서는 버림받았다고 생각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소중하게 여겨지지 못했으니까요. 진실을 알았더라면 남편의 상처가 조금이라도 아물 수 있었을 텐데. 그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어요. 정말, 정말 후회돼요. 용기를 내서 직접 만났어야 했는데 이제는 너무 늦었어요. 시아버님의 눈물을 보니 저도 참을 수 없이 울컥했어요. 그날 우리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남편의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만나기까지 시아버님이 멀리서 지켜봤던 아들의 인생에 대해 들을 수 있었어요. 그날 이후로 시아버님과 종종 연락하며 지냈어요. 시아버님은 손주인 호준이를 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라며 정말 예뻐해 주셨어요. 처음 호준이를 만났을 때 시아버님은 한참을 안고 우셨어요. 호준이도 처음에는 낯설어했지만 금세 할아버지와 친해져서 함께 있는 시간을 즐겼죠. 시아버님은 매주 주말이면 호준이를 데리러 오셔서 놀이공원도 가고 수영장도 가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셨어요. 아들에게 못해준 사랑을 모두 손자에게 쏟아내는 것 같았어요. 시아버님 덕분에 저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었어요. 남편을 잃은 슬픔에서 조금씩 벗어나 호준이를 위해 더 강해지려고 노력했죠. 시아버님은 저에게도 정말 잘해주셨어요. 명절이면 선물을 보내주시고 호준이 교육비도 걱정 말라며 도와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찾아오셨어요. 세아가 내가 부탁이 있어. 시아버님도 지병이 있으셨는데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셔서 이제는 남편 곁으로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장례를 부탁한다고 하셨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겨우 찾은 가족인데 또 떠나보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가혹했어요. 이렇게 예쁜 손주를 낳아줘서 고마워.
덕분에 내 아들도 행복했을 거야. 시아버님은 한참을 우셨어요. 나도 그런 시아버님의 모습에 한없이 눈물이 나왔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며 남은 시간을 소중히 보내기로 했어요. 남은 6개월 동안 우리는 가능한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어요. 시아버님은 호준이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전거 타는 법부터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아버지가 가르쳐 줬어야 할 것들을 할아버지가 대신 알려주셨죠. 그리고 호준이에게 아버지 이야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시아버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호준이의 눈은 반짝반짝 빛났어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는 호준이에게 이런 이야기는 보물 같은 선물이었어요. 시아버님의 건강은 예상보다 빨리 나빠졌어요. 병원에 입원하시고 점점 기력이 떨어지셨죠. 하지만 끝까지 호준이를 보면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렇게 6개월 후 시아버님은 결국 남편의 곁으로 떠나셨어요. 저는 시아버님의 부탁대로 장례를 치렀어요. 시어머니와 새 시아버님은 오지 않으셨지만 호준이와 저, 그리고 시아버님의 몇몇 친구분들과 지인들이 함께 마지막 가시는 길을 배웅해드렸어요. 장례식 날 비가 내렸어요. 마치 하늘도 슬퍼하는 것 같았죠. 호준이는 어린 나이에 또 가족을 떠나보내는 슬픔을 겪었지만 의젓하게 행동했어요. 엄마, 할아버지는 아빠 만나러 가신 거지요? 이제 외롭지 않을 거예요. 그쵸? 그 말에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어린 호준이가 오히려 저를 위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한 변호사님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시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자신의 집과 재산을 저와 호준이에게 남겨주셨다는 내용이었어요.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평생 모으신 재산을 손자와 며느리에게 남겨주신 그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시아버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이혼하고 직접 만나지 못한 아들을 위해 평생을 살아오셨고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손자에게 물려주신 거예요. 시아버님이 남겨주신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호준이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고 싶었거든요. 새 집은 넓고 아름다웠어요. 정원도 있어서 호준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었죠. 그리고 시아버님의 서재에는 남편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가득했어요. 시아버님이 멀리서나마 지켜보며 모으신 사진들이었어요. 가끔 호준이와 함께 남편과 시아버님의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눠요. 아빠와 할아버지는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실 거야.
호준이에게는 항상 그렇게 말해주지만 사실 저도 그렇게 믿고 싶어요. 남편과 시아버님이 하늘에서 만나 서로 품에 안기는 모습을 상상하면 왠지 마음이 편해져요. 그동안의 오해가 풀리고 함께 웃고 있을 거예요. 시아버님 덕분에 저와 호준이는 경제적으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남편은 친아버지를 원망하며 살았지만 실은 그분이 항상 곁에서 지켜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